내가 눈사람 만들어줄게.
난 올라프가 좋아.
올라프?
나도.
해볼게.
얼굴 길어야 하는 거 알지?
어.
가운데 작은 거 알지?
어.
머리카락 있는 거 알지?
어.
코 있는 거 알지?
어.
당근이 좀 길었으면 좋겠다.
알았어.
틈새라면으로 다시 사와.
지연, 미쳤지?
나 불닭볶음면 먹고 싶어. 치즈 넣어서. 해줘.
내가 끓여올게.
전자레인지 10초만 돌려주면 안 돼? 이런 거 좀 써.
아프지 않냐?
안 들어가.
하이.
징징이 같은데?
이거 쓰자, 이거.
이거?
아니야. 어.
아, 차가, 너무 차가워.
가시 있어서 조심해야겠던데?
아, 아!
아, 아. 아, 가시가 있어?
어.
아프네.
아파?
왜?
너무 차가워.
됐다.
아, 못생겼다.
올라프.
죽을 것 같아.
아.
아니, 너무 무섭게 생겼지 않냐?
여기서 귀여우면 좀
여기,
같아.
귀여워. 여기서 귀여우면 좀, 좀 귀여워. 여기, 여기.
여기서 보면 귀엽대.
어, 여기선 좀 귀엽지 않아?
아, 코가 자세히 나오면 안 될 것 같아.
있는데?
나야!
너야!
발짝 팔 보폭이 형- 정말 넓은 사람.
토끼 만드는 거 있는데, 이거?
어, 나 알아.
해봐.
어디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가만히매. 이렇게 이렇게 대자로 파는 토끼인데?
근데 토끼 같지 않아?
이거잖아!
토끼 같지 않아? 토끼야.
다람 곰돌이 다람쥐? 하트.
예.
어, 이진데, 나. 어때?
예.
오, 오,
얘네
오 좋아
오.
댓글에 이런 거 달리면 웃기겠다.
좋아.
얘는 뭐가 괜찮다는 거야?
너무해. 찾아갈 거야. 좋았어. 여기 꽂자. 할 수 있어.
이렇게 내가 슉 해볼게.
어머 안돼 잠깐만.
이렇게.
다시 해줘. 으아! 너무 웃겨. 이 카메라가 왜, 어!
어? 나 만들었는데.
어, 어디, 어디 간 거지?
시려.
당연하지. 나도 알고 있어. 그쪽.
좀 커야 해.
지원아. 죽었는데.
동동 발을 구르는 그녀.
빨리 이 꽃잎 한 장을 빨리.
이 점점 녹는데.
쏟아, 짜.
야, 녹는다, 소은아.
녹이고.
그래, 우리 잠깐 앉을까?
응.
누군지 계속 쳐다보는 게 개웃기.
아, 우리 건데.
아니, 어떤 1학년이 저희 눈사람, 암튼 저희 1학년 애들이 저희 눈사람 가지고 누구 거냐고 집어 들어가지고 제가 제 건, 아, 내 건데.
1학년이 아니시지?
내
아,
아니까, 엥?
건데.
우리 건데.
우리 건데.
했는데, 정말 어색해졌어요.
이상한 표정으로 쳐다봤어요.
네, 맞아요.
누군지 알아보려고 한 30초 쳐다봤어요.
뭐 하는 거야?
내가 공중 눈사람 만들어줄게.
공중 눈사람? 공중?
응. 네.
이게 뭐예요?
죽창 만든다.
어때?
소은아 준비됐어, 소? 준비됐어, 소? 야, 받아줘야지.
미?
맞아, 바로 그거야.
이거야. 어, 야, 이번이, 이번이 좀 있어 보여.
이거 앵무새 만들 수 있겠, 어? 방금 뭐야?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그만둘까? 너무
아니, 여기 눈 만들고 앵무새처럼 하자.
Fireball. 응, 얼음인데 fireball 하면 안 되나? 뭐 하지?
그러게. 아이스볼.
아이스볼 멋없는데? 얼어라야!
해봐.
내가 알아서.
어때, 좀 있어 보여?
어.
한 번 더 바이를 해주고.
귀여워.
귀여워. 부리도, 부리도. <clears throat> 우리 눈사람이 없어졌어.
어디 갔지? 저, 저 동, 저 동그란 거 아니노?
어, 저 바닥에 있는 거 말하는 거 너? 어, 어라라.
아니, 우리 눈사람.
개짜라란. 좋다. 앵무새 원하다. 내가 그거 빵바닥, 빵바닥, 땅바닥에 꽂아줄게. 좋아. 안 돼. 안 돼. 미안해, 앵무새. 앵무새 무덤 만들어주자.
Fireball.
야, 해봐.
다 했다, 다 했어.
할 거 다 했다. 아, 발가락이 없어, 나. 나 발가락 없어, 지금. 내 거라고 말했는데 이렇게 부시는 거?
어. 친구인 줄 알고 맞추면 어떡해?
너 어디가 이 새끼야!
어?
F1인가?
나연아, 나연아, 탈래?
F1인데, 이거?
오케이, let's go.